아! 씨발! 으! No! 어. 아, 씨발놈들아! 후! Nice! 에헤이! 좋았어. 이거 안 열어주면 안 되나? 근데 편하게 하자.
No soy digno de vuestra infinita compasión. Dichosos somos los que la encontramos. Rezaré por vos y agradeceré al maestro este bendito encuentro. Ahora mis pies marchan hacia santas prohibiciones. ¿Cómo un simple peregrino puede atravesar semejante fortificación? Oh Padre fraterno, oh Maestro de peregrinos, cuán imposibles son tus siguientes pruebas.
목소리가 정말 비장의 끝을 달리고 있어. 난 예전 목소리도 괜찮았던 것 같아, 레덴토는. 약간 익살스러운 것 같기도 하면서. 씨발, 일로 돌아와 버렸네. 이제 여기로 내려가야겠지? 여기 한번 가볼까? 저기 뭐였지? 나 가려다가 말았던 것 같은데 되게 가려다가 처음이라서가 아니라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학대고 막 <laughs> 돌아갔던 것 같은 느낌이란 말이요. 딱 가봅시다. 갔다가 거기 알베로 한 번 더 들르지 뭐. 맞다! 나 여기 들어갈 수 있지. Tough. So tough.
아이씨, 씨발놈들아! 아, 이거 끼자. 이거였나? 나 여기 음악도 적당히 괜찮던데. 약간, 아, 미친놈이! 그 디아블로 2에서 로그 캠프랑 트리스트럼 약간 이런 데 가면 나오는 음악 있잖아. 난 그걸 되게 좋아했단 말이오. 여기다, 여기. 아, 여기 진흙탕이어서 내가 못 가고 학됐나 보다. 그치? 이 씨발! 상도덕 없는 새끼들. 와! 이게 있었네? 아, 왔어야 됐네. 지랄. 그, 구슬 하나 더 하고 다시 돌아가자. 그럼 되겠다. 텔레포트 탈까? 텔레포트 탑시다. No! 굴뚝 청소하는 사람 생겼어. 아, 잠깐. 더 위구나. <laughs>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닌데? 잠깐만, 너무 올라왔는데? 아, 정신 놓고 있다가 지랄 났네, 진짜. 하나 더 해줘.
Ahora dejad que mis dedos anuden un nuevo misterio.
Volveré cuando poseáis nudos de rosario. Sin pecado corazón sea.
굉장히 슬픈 목소리야, 얘는 진짜. 뭐를 낄까나. 이거지! 그렇지! 내 all-time pick. <clears throat> 아, 이거 쉬지 말걸 그랬나? 씨발. 씨발, 씨발. 아이씨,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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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미안. 미안해, 미안해. <laughs> 씨발. 이런 개 족같은. 자, 이제 쭉 내려가느냐, 아니면은, 저기, 그 아마네시다 구경할까? 바로 여기 가운데 있으니까. 호이, 호이! 아, 쟤는 어떻게 먹지? 이렇게! <laughs> 됐다, 됐다, 됐다. <laughs> 한번 갔다 오자. 아이씨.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거는 끼고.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똘추가! 아, 이 등신. 뭐, 그럴 수도 있지. 아, 여기 찍고 올 걸 그랬나? 죽으면 바로 여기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한 번에 못 깨울 것 같아.
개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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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저기 찍고, 저기 찍고. 아니야, 그냥 가자. 죽어보고 뭐 그러는 거지. 얘 패턴 뭐였더라? 개멋있던 건 기억나. 헤이. No! 아이, 씨발! 죄송! 이거 뭐였지? 이거 뭐 하시는 분이었지? 미안해요. 에헷. 아! 너무 빨리 점프한다, 내가. <laughs> 죄송해요. 안 깝칠게요. 잘못했어요. 왜 그걸 또 하시죠? 굉장히 불편하군요. 아이씨, 쌍놈아! 미안해요. 제가 깝쳤네요. 아, 여기로 오시면 어떡해.
개쌍! 아, 그거 하지 마라, 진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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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지마, 하지마. 씨발 새끼. 이거 왜 하는 거야, 진짜? 나 뒤지는 꼴 보려고? 으! 아, 미안! 안 넣어줄게. 아, 씨발. 너무 많이 쟀다. 아하! 저기 오지마, 오지마. 안 그래도 좁아 죽겠는데. 아, 이거 좆됐네. 좀만 더 아낄걸. 미안! 저기요, 저 막으려고 했어요.
그래, 가자. 수고했다. 최야! 예! 내려가자, 이제. 잘했어. 아주 잘했어. 이겼지? 그러면은 그냥 내려가도 되는 거 아니야? 한번 찍고 가야겠군. 어! 개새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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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래, 너 나랑 같이 가자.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여기서 죽을 수 없다고! 쌍놈아. 내가 보스를 깼는데 여기서 죽을 수 없어. 개씨방세 진짜. 이걸 코앞에 두고 죽을 수 없다고. 일어나. 자, 이제 이 밑으로 내려가야 됐던 것 같은데. 그 전에 여기 갔다 올까? 나 약병 하나 있는데. 여기였던가? 채우는 데가? 기억이 안 나네, 씨발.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여기였던가? 아이씨. 아, 일단 가자, 가자. 나 지금 약병이 문제가 아니라 빨리 거기 내려가야 돼. 내려가서 거기서 놀자고. 여기였던가? 이렇게 밑으로. 그래, 이거. 뺨! 찍고, 이거 열어주고, 저기까지 열고. 아, 씨발, 맞다! 아, 여기 이 쌍놈 있었지, 맞다. 아, 죄송, 죄송. 아, 잘못했어요. 아, 안 놔둘게요, 씨발. 아, 존나 짜증나네, 진짜. 아, 이거 하나 먹자. 그리고 바로 아마 내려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열고, 온 김에 여기 갔다 가면 되겠다. 딱 됐네, 딱 됐어.
좋아. 6개. 나 갖고 있는 거 더 없지? 좋아, 이 정도면 됐어. 얘 내려가자고. 아, 19,588원이 있는데 가서 저기 꼬라박고 올까, 근데? 아씨, 근데 조금만 더 버티면 엘리베이터로 편하게 갈 수 있으니까 내려가자. 일단 내려가자. 내려가는 게 나아. 이거 하고 가. 이거 시체 읽지 마. 안 읽어도 돼. 씨발, 잠깐만, 잠깐만. 지랄 마. 아니, 이걸 진짜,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laughs> 설마 했는데. 쌍놈의 새끼들. 개쌍놈의, 와호! 너무 좋아. 텔레포트. 갔다 오자. 잔상 실화냐? 온 김에 이거 하나 갖다 주고. 그럼 너도 뭘 주겠지, 나한테.
Misericordioso seáis, penitente. Con vuestra aportación la obra de esta cofradía continúa.
내가 뭐 얘한테 줄 거 있나?
Encontrad los siguientes restos. La orden os bendice.
아, 그러고 보니 그거 해야겠다. 나 그거 하나도 안 모았구나. 모으긴 해야겠다. 나중에. 일단 기부를 좀 해서 내 제 최상 목표는 텔레포트야. 그거 얼마까지 해야 되더라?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이 정도.
뭐가 바뀌었지? 아, 잠깐. 이것도 좋은데 이거였나? 아니야, 이거. 포이즌 뭐시기 씨부럴 거. 아, 잠깐. 여기 안 좋았던 기억이, 굉장히 좋지 않은 기억이. 야, 이럴 줄 알았지, 씨. 아, 잘못 들고 왔어. 주문 잘못 들고 왔어. 아, 씨발, 잘못 썼어요. 미안해요. 여기 아래가 혐이었나, 위가 혐이었나? 아이씨, 쌍놈의 새끼, 진짜. 미안하다, 미안해. 어, 씨발. 깔코나 뭐 하는 거지? 내가 그런 개지랄을 떨라고 한 적이 없을 텐데. 아, 나이스. 아, 기도대 한번 앉았다 올걸, 씨발.
아, 이분이 좀 짜증나네? 이걸로 한참 걸리는데. 개새끼들 진짜. 나 하나 못 죽여서 안달이 났구만. 미안해요. 안 놔댈게요. 죄송해요. 이렇게 센 분이신 줄 몰랐어요. 어, 잠깐! 텔레포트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이거면 됐어.